차버려.
아, 난 이거 먹고 싶은 마음이 한 개도 없다 진짜로.
내가 화면 차버렸다 내가.
아, 오!
차버, 차버려 진짜.
어디까지 들어가시나? 어, 어.
기세 맛이 먹냐?
멈출 수가 없어.
기세 맛이 먹냐? 기세, 당신이 맛있냐? 동네 맛있냐?
어때요?
동네 맛있냐?
또 드시게요?
동네?
맛있죠?
동네 또 맛있냐? <laughs>
아이, 말씀을 해주세요.
눈이 눈이 탱탱했는데
네.
당신이 맛있냐?
눈이 툭 튀어나오는 것 같아요.
아,
야, 요거는
아니, 또 나온다.
진짜 맛있다.
<laughs>
응, 집에서 이렇게 해먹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이 맛은 이 집만의 비법이래.
동네 맛있냐?
네.
다들 먹어봤어요?
네.
먹어보니까 맛이 어때? 솔직하게. 내가 먹은 건 난 진짜 맛있어. 근데 여성분들이 느끼는 맛은 어떤지 한번 말씀해 보셔.
맞아.
저는 솔직히
응.
박수!
먹었을 때 면이 아주 살아있는 느낌이었어요.
박수, 박수. 아, 박수, 박수.
탱글탱글하게. 저희가 집에서 하면 퍼지고 맛이 없는데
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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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
그치?
양념이랑 아주 잘 어울려져서 이게
박수, 박수.
응.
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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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
면이 아주 탱글탱글하면서도 매우면서도 달짝지근해서 정말 맛있었어요.
박수.
저는 진짜로.
어, 그리고
그리고
아가씨 박수.
어,
저는 면도 되게 맛있었는데
아가씨 박수.
어,
야채도 많이 들어있고 그리고 매운 당면인데 이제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맵기 조절해드려요.
아, 아가씨 박수, 박수. 맛있어.
또 주인, 네, 사장님께서 너무 친절하시고
아니, 박수, 아가씨 박수.
어.
정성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느낌이라 너무 따뜻하고 맛있게 먹었어요.
박수, 박수.
계속 손이 가죠?
얘기 좀 하고 있어 봐봐. 내가 맛을 또 까먹었어.
맞아. 박수, 박수.
손이 계속 가는 맛이었어요, 진짜.
어, 맞아.
어.
한 입 먹으면 계속 두 젓가락, 세 젓가락 계속 먹게 돼요.
박수, 박수. 맛있게 먹어, 동네. 맞아.
근데요, 이런 걸 먹으면
네.
기수야, 많이 먹어라.
물이 켜.
박수 많이 먹어라.
그러면 물 대신 여기 칡즙 있으니까 이거 칡즙 좀 한번.
어머, 어머나, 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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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도, 포도음료.
네, 아유. 칡즙도 아유, 몸이 건강해지는 맛이었어.
네.
나 깜짝 놀랐어요.
아니면 포도음료.
저희도 오로라도.
저희도 마셔봤습니다.
포도음료, 포도음료.
아이고,
저희끼리만 먹기엔 좀 아닌 것
포도음료.
네.
같아서 가지고 왔어요. 잘했죠?
포도, 먹어라.
어,
칡즙이에요.
엘렐레?
이거 진짜 고농축이에요.
올랄라? 올랄라?
아니, 이 한,
<laughs>
맛있게 먹어라, 동네.
요만큼 나오는겨?
아니, 조금 더 남았는데
아.
다 나눠, 다 따로 봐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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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따라. <laughs> 다 따라고.
엄청 진하죠?
전하, 전하가 내리신 사약을 제가 마시겠사옵니다.
동네, 맛있습니까? 그래.
전하,
박수!
저를 용서해 주시옵소서.
박수!
전하. 왜냐면 어르신들 앞에서 나만 먹으니까 어르신들 좀 양해 좀 해주세요.
박수! 박수, 박수!
예, 시기 질투는 좀 나시는 거 나 이해는 하는데요. 그래도 제가 먹어봐야지 안 그러겠어요?
맞아. 동네 최고, 동네 최고.
자, 칡즙을 어떻게 먹냐면요.
동네 최고, 동네.
봐봐요.
동네 최고, 최고. 맛있게 먹어.
맛있다. 동네 맛있다.
이 혀끝으로 딱 침, 침 맛을 느껴보면 오리지널이요.
그렇지. 그렇지.
흙냄새가 나.
맞아.
야, 요거 기가 막히네. 요거 진국이다.
아침에 치코리, 치코리, 치코리 작은 치코리.
쭉.
박수.
이 칡즙은요, 사장님께서 직접 캐셨대요.
음.
아니 내가 내가 동네 미안해 동네.
아, 요거 요거 쌀쌀한 맛, 묘한 맛, 단맛하고.